예, 안녕하세요. 광주광역시 전 경제부시장 박병규입니다. 새해가 되면 많은 사람들이 한 해 계획을 세우곤 하는데요. 올해는 몇 일 만에 그 계획들이 중단되는 일 없도록 계획도 잘 세우고 그 계획들을 잘 실천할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특히나 2년 동안 우리 국민 모두가 코로나 때문에 극심한 고통을 겪고 있는데 올해 공통된 계획일 것 같은데요. 코로나도 극복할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전투비행장으로 소음 피해가 상당합니다. 공항 이전에 대해서 어떻게 되는 건가요?
이것은 질문에 앞서서 제가 얘기를 들을 때마다 제 가슴이 답답해 죽겠습니다. 왜냐하면 지금 한두의 문제가 아니에요. 이 군공항 피해, 소음, 또 이전 이런 게 한두 해 전에 나온 얘기가 아닌데 수십 년째 이 문제가 계속해서 거론만 되고 있지 해결이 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 질문을 받는 저도 정말로 제 가슴을 그냥 치고 싶을 정도로 답답한 문제이기 때문에 그 질문하신 분의 어떤 심정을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. 대략 이 피해에 해당되신 주민이 한 30만 명 된다라고 하니까 40만, 이제 광산 구민 중에 40만 명 중에서 30만 명이면 사실상 대부분이죠. 대부분이 지금 그 피해를 이제 입고 있다라고 할 수 있는데, 근데 이 문제는 좀 몇 가지가 문제가 있는데, 우선 이제 당장 우리가 이제 알아야 될 것은 어떤 문제냐면 소음 문제뿐만 아니라 군공항이 주거지역에서 너무 가까이 있다 보니까 보안이나 안보에도 상당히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는 것도 잘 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. 어떤 얘기냐면 이 군사 어떤 시설이란 게 상당한 보안을 필요로 하고 있는데 그런 문제가 좀 소홀을 할 수도 있고 또는 테러나 이런 것에 이제 노출될 수도 있다라는 이런 이제 지적도 있었기 때문에 여러모로 지금 군공항 이전 문제는 매우 시급하다. 사실상 진즉 해결돼야 될 이런 이 문제라고 이제 생각이 됩니다. 예를 들어서 수원이나 대구 같은 경우는 광주하고 비슷한 조건이었는데 이전 후보지라도 확정이 됐어요. 근데 광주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전 후보지조차도 결정이 안 돼 있다 보니까 이 문제가 정말로 언제쯤 끝날 것인지 주민들이 답답해하고 이제 있는 이런 이제 실정인데요.
저는 이 문제가 해결되려면 이제 정부 차원의 어떤 종합적이고 체계적인 이런 정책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정부 차원에서 이전 후보지 어떤 이제 선정이랄지 또 이전 후보지가 선정된다라면, 그러니까 확정된다라면 어떤 인센티브를 또 이제 주게 될 것인지 이런 것들을 좀 종합적으로 좀 검토해서 광주시와 전남도에만 맡길 게 아니라 정부가 좀 선제적으로 좀 주도해서 이 문제를 풀어주시길 거듭 당부드립니다.